오랜만에 이 소고기집 외도를 좀 했는데, 여기가 그 삼전동, 제 송파구에 있는 삼전동에 있는 부일갈매기라고, 여기도 되게 오래된 고깃집인데 예전에 한번 올려다가 내가 그 일행이 펑크내서 못 왔어요. 여기 특징이 저 메뉴판이랑 이런 거 봐봐. 그 고독한 미식가 본 적 있나? 그 드라마 보면은 거기 왜 그냥 아무 동네에나 있는 야끼니쿠 집들 보면은 불판도 요렇고 메뉴도 저렇고 딱 그 일본에 어디에나 있을 것 같은 야끼니쿠집 분위기인 거야. 그리고 이렇게 고기 나올 때 저 접시 위에 담, 그 담겨진 담음새? 이것마저 그거랑 똑같아요. 여기가 이름은 부일 갈매기잖아. 근데 이게 왜 저렇게 됐는지, 이게 처음부터 이런 <laughs> 컨셉의 고깃집이었는지 아니면 나중에 이렇게 바뀐 건지 잘 모르겠는데, 아무튼 굉장히 오래된 갈매기집인데 저 메뉴에 보면은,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시켜 먹는 것도 그렇고 갈매기보다는 저 소고기가 메인이더라고. 특히 여기 우설이 또 유명해요. 그 우설이랑 같이 먹으라고 주는 게 지금 저 소스, 이렇게 일렬로 다섯 가지 있잖아. 저 소스를 이제 우설에 곁들여 먹으라고 하시더라고. 우설은 조금 도톰하게 준비가 되는데 이게 뭐 수급 문제로 한 테이블에 딱 하나밖에 주문이 안 돼. 그것도 딱 백 그램. 그 예전에 한번 와보려고 했었던 것도 우설 먹으려고 했던 거지. 뭐 지금이야 우설 하면은 거의 그냥 미우에서 매월 부족하지 않게 채워주고 있긴 하지만. 그리고 부일갈매기의 또 다른 시그니처, 이게 소꼬리래. 소꼬리를 아주 얇게 잘라서 구워 먹는 거고, 그리고 이건 원래 야끼니꾸집 가면은 이 양념된 갈비살은 안 시켜볼 수가 없으니까. 아무튼 외도를 한 이유는 그 미우는 예약이 이제 뭐 아무 때나 되는 데가 아니잖아. 그리고 마침 여기를 가자고 한 놈이 주로 맨날 나한테 소고기 먹을 데 없냐 이렇게 물어본 놈이야. 사실 미우를 처음 갔던 것도 이놈 때문에 그냥 찾다가 간 거였고, 뭐 조우 뭐 다른 <laughs> 고깃집들도 다 이놈 새끼가 꼭 소고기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그냥 주변에 형 요새 뭐 어디가 잘 나가요 이렇게 해가지고 찾아보고 뭐 예약해서 가고 이랬던 데란 말이야. 그리고 이번에는 내가 예전에 한번 올려다가 못 온다니까 그래 그럼 여기나 가자 해서 이제 부일갈매기로 간 거지. 다 익은 우설은 방금 찍은 게 이제 레몬즙, 원래 그 레몬즙을 많이 곁들여 먹잖아. 그리고 그 위에다가 그 파채, 이건 네기시오라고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파를 묻혀놓은 게 있어요. 이거 굉장히 감칠맛 나게. 이게 뭐 볶아놓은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매운맛은 또 하나도 없어. 뭔가 그 엠에스지랑 후추 맛에 이렇게 절여져 있는 듯한 느낌이라서 아, 난 되게 좋아했지. 그래서 <laughs> 거의 대부분의 고기를 저거랑 제일 많이 곁들여서 먹은 것 같아. 요게 그리고 그 소꼬리, 소꼬리를 얼려가지고 되게 얇게 썰어서 냈잖아. 그러니까 뭐 익는데 걸린 시간이 그렇게 길지도 않아, 차돌박이처럼. 그리고 이렇게 장갑 끼고 가운데 뼈 부분 잡고 이렇게 뜯어 먹으면 되는데, 아, 나 이거 진짜 맛있더라. 이 그 고소한 맛이랑 그 식감이나, 그러니까 지방이랑 살코기 비율이 난 차돌박이보단 저 소꼬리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. 그러니까 그 차돌박이는 지방이 좀 너무 많은 느낌이고. 걷다가 저것도 뭔가 그 맛소금이랑 후추를 뿌려놓은 건지 입을 엄청 땡기더라고. 다른 데 없는 부위이기도 하고. 그래서 내가 만약에 다시 여기를 가게 된다면 저것만 오지게 시켜 먹을 것 같아.
요거는 안창살. 사실 안창살이야말로 진짜 그냥 원육 퀄리티 가지고 승부해야 되는 부위라고 생각을 하거든. 왜냐면은 요거는 뭐 타레 양념을 발라 구우면은 안창살 그 육향의 매력이 좀 반감되는 느낌도 있고, 그렇다고 뭐 양념 없이 구워 먹었는데 또 육향도 약하고 뭐 이러면은 그 굳이 안창살을 먹나 이러잖아. 그래서 뭐 이게 같은 업장을 가도 안창살 같은 건 어느 날은 진짜 맛있고 어느 날은 좀 맛이 애매하고 이럴 때들이 많은데, 뭐 이날 요 안창살은 사실 개성이 많이 부족했다. 사실 육향이 약할 거면은 그냥 등심을 먹으면 되잖아. 여기는 확실히 여기만의 강점이 있는 부위들이 좀 있는 것 같아. 다른 곳에 없는 메뉴들을 내가 그래서 주로 다 시켜보고 싶었는데 몇 개는 이미 그 없더라고. 품절이야. 그리고 역시 야끼니꾸 하면은 요거지. 이제 그 고독한 미식가에서도 이노가시라 그 고로 그 사람이 그 아저씨가 이제 어디 골목길에 있는 뭐 야끼니꾸집 들어가면은 꼭 시켜 먹는 거잖아. 가루비라고 써있는 갈비. 그리고 양념 이렇게 발라놓은 거. 아, 그러고 보니까 저 불판 보니까 생각난 건데, 일본은 진짜 그 야끼니꾸집이 아예 그냥 환기가 안 되는 곳이 있든지 아니면 저렇게 그 불판 바로 옆에서 연기를 빨아들이는 구조의 불판이 좀 많은데, 우리나라는 왜 위에서 그 왜 천장에서 내려오는 그 <laughs> 그거 있잖아. 그거 뭐라 그러지? 그 뭔가 유에프오에서 사람 납치해 갈 거가 생긴 그런 거. 암튼 근데 내 경험상으로는 이게 비주얼과는 다르게 이 불판 바로 옆에서 빨아들이는 게 훨씬 잘 빨아들였던 것 같거든. 그래서 왜, 왜 그 외계인이 납치해가는 <laughs> 그런 형태를 주로 취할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. 그리고 그 양념이 된, 그리고 기름기가 상당히 많은 그런 고기에는 요 달걀 노른자가 거의 필수지. 미국에서도 왜 그 흰쌀밥 위에다가 달걀 노른자 딱 얹어가지고 양념된 고기를 딱 그걸로 이렇게 싸먹는 거, 그게 별미잖아. 근데 이날은 밥도 없이 이렇게 먹었나 보네. 아, 그리고 생각보다는 여기에 그 타레 맛이 그렇게 짜거나 달지가 않더라고. 이거 뭐 많이 먹어도 그렇게 안 물릴 것 같아. 그러니까 일본에서 원래 야끼니꾸집 가서 그 양념된 고기 막 먹다 보면은 좀 많이 짜고 많이 달고 이래가지고 많이 물리거든. 그렇다고 엄청 기름지기도 하니까. 그러다 보니까 그 간, 그 강한 맛을 좀 부드럽게 누르기 위해서라도 달걀 노른자가 거의 필수인데, 여기는 굳이 달걀 노른자 저거 안 찍어 먹어도 되겠더라고. 그래서 그냥 요런 뭐 간마늘이나 다른 거 곁들여서 먹고 했어. 아, 그리고 이모님이 여기 저 뭐야 파채에다가 무, 저 단무지 무친 거 저거를 이렇게 섞어서 같이 먹어보라고 하시더라고. 그리고 이제 뭐 먹어볼 만한 건 다 먹어본 것 같아서, 이게 아까 메뉴판 보면 알겠지만 벽에 원래 붙어있는 그 기존의 메뉴판에 적혀있는 거는 갈매기살이랑 항정살이야. 그리고 여기 이름도 가게 상호도 부일갈매기잖아. 그러다 보니까 또 안 먹어보기도 못하더라고. 그래서 다 먹어봐야겠다 해서 항정살이랑 갈매기살도 시켜봤지. 근데 뭐 항정살은 사실 뭐 어디에서나 비주얼도 그렇고 웬만하면 맛이 없기 힘들잖아. 나는 그래서 오히려 그 항정살이야말로 퀄리티를 구분을 못 하겠더라고. 그러니까 그 나쁜 항정살을 <laughs> 내가 본 적이 없어. 이거를 또 뭐 달리 말하면은 그 특별하게 맛있던 적도 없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지. 그래서 그냥 잘 구워가지고 일단 첫 점은 나는 그냥 소금만 찍어 먹어봤거든.
근데 역시나 뭐 다른 데서 먹는 항정살이랑 그렇게 차이가 있진 않아. 아까 그리고 메뉴판 다시 앞으로 가서 보면은 가격도 다른 데랑 비슷해. 그러면 이제 차별화를 하려면은 곁들여 먹는 게 좀 달라야 돼. 근데 여긴 아까 왜 그 이모님이 추천한 파채랑 저 단무지 무침을 같이 섞어가지고 먹으라고 하셨으니까 그걸 곁들여서 먹으면 좀 괜찮다고 하더라고. 뭐 나쁘진 않은데 나는 사실 대부분 좀 그렇더라고. 어느 식당을 가나 약간 생소한 조합으로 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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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되게 여러 가지 섞어서 먹어보라고 막 추천을 하시는 곳들이 많잖아. 그런 곳 치고 그 의미를 찾았던 적이 별로 없어. 어, 굳이 왜 이, 이렇게 먹어서 유독 더 맛있는 것도 아닌데 굳이 왜 이걸 권하시지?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더라고. 이것도 사실 뭐 나쁘지는 않지만 뭐 의미는 모르겠더라. 그리고 또 나온 게 갈매기살. 갈매기살은 또 저렇게 막 양념 묻혀서 나온 거. 굽당은 그냥 나오잖아. 근데 원래 예전에 그 갈매기살 집들 가보면은 보통 요런 양념에 묻혀서 나와요. 그 옛날에 나 대학 다닐 때 근처 막 학교 근처에 뭐 그런 거 많았는데 서래갈매기인가? 그거 되게 싸고 맛있어서 좋아했던 것 같은데 갑자기 약간 악몽이 떠오르는 게 거기도 이게 양념돼 있는 거라서 안 태우려면은 진짜 쉴 새 없이 뒤적여 줬어야 되거든. 그러다 보니까 얘도 되게 열심히 뒤적여야 돼. 그러니까 고깃집을 갈 때는 거의 웬만하면 이제 구워주시는 곳을 가게 되다 보니까, 그러니까 나는 예전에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 구워줄 거 아니면은 그냥 집에서 먹거나 나가서 먹거나 별 차이도 없는데 왜 가격만 그렇게 비싸게 주고 먹어야 되냐 하는 입장이거든. 근데 역시 갈매기살은 그 그냥 먹으면은 가끔 이제 퀄리티가 좋을 때는 안창살 같은 그런 육향의 매력이 있긴 한데 그냥 항상 평타 아니면 늘 좀 맛있게 먹으려면 이렇게 양념 돼 있는 게 나은 것 같아. 누구나 호불호 없이 먹을 수 있고. 그리고 아까 공깃밥은 안 먹었어도 카레라이스는 한번 시켜봤는데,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먹던 맛인데? 에스엠비인가? 아니 이게 카레보다 오히려 그 하이라이스, 그 하야시 라이스에 더 가까운 맛인 것 같기도 하고. 이날 셋이서 먹었는데 내 친구가 계산해가지고 얼마 나왔는지 내가 물어보지도 않았네. 그러니까 나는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가깝거나 아니면은 그냥 정 저 소꼬리가 먹고 싶다 요런 거 아니면 딱히 막 강추는 못하겠네. 내가 원래 또 소고기집들에 대해서 좀 선호도가 떨어지기도 하잖아. 끝!